견인차 톰. 안녕하세요, 앰버. 어디로 가고 있어요? 병원으로 가는 중이에요. 좋아요. 어, 저 나무 조심해요. 브레이크. 어, 안 돼요. 걱정하지 마요, 앰버. 견인차 톰을 불러줄게요. 톰, 구급차 앰버가 도움이 필요해요. 빨리 와줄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럼 출발! 병원 근처에 있어요. 탐이 왔어요. 왜 그래요? 아, 나무를 먼저 치워야 한다고요? 어떻게 하죠? 좋은 생각이에요, 탐. 기중기 찰리에게 부탁해보죠. 찰리, 견인차 탐을 잠깐 도와줄 수 있어요?
음? 음?
좋아요. 서둘러줘요. 이 나무를 집어서 치워줄 수 있어요?
음.
고마워요, 찰리. 와, 잘했어요.
음.
잘 가요, 찰리. 다음에 봐요. 자, 이제 앰버를 정비소로 데려가서 어디가 문제인지 볼까요? 어디를 먼저 고칠까요, 탐? 아, 앰버의 범퍼요. 플런저가 필요하겠어요.
힘내요, 톰. 좋아요. 그럼 다음은 뭐죠? 엠버의 전조등이요. 그래요. 불을 켜줄래요, 엠버? 괜찮아요, 엠버. 탐이 고쳐줄 거예요. 먼저 전조등의 유리를 갈아보죠. 좋아요. 이제 불을 켤 수 있나요, 엠버? 오, 아직도 안 되네요. 다른 방법을 찾아볼까요? 새로운 전구요. 그거로 갈아보죠. 한 번 더 켜볼 수 있어요? 아, 잘 됐어요. 엠버를 위해서 더 해줄 수 있는 게 있나요, 톰? 참 좋아 보여요. 이제는 어때요, 엠버? 병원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가요, 엠버. 잘 있어요, 톰. 다음에 봐요.
안녕, 에드가. 바쁜 하루를 보내는 것 같네. 이봐, 조심해. 와, 정말 능숙한 것 같은데? 잘했어, 에드가. 어, 에드가 저건 좀 무거워 보이는데? 음... 조심 좀 해야 할 것 같아, 에드가.
에드가, 너 괜찮아? 저런, 버킷이 망가졌어. 이제 일을 어떻게 끝내지? 에드가, 걱정할 필요 없어. 견인차 톰을 불러올게. 톰이 널 금방 고쳐줄 거야. 이봐, 톰. 톰, 너의 도움이 필요해. 굴착기 에드가가 곤경에 빠졌어. 너의 도움이 필요해. 얼른. 서두르자, 톰. 왼쪽이야. 서둘러. 잘했어, 톰. 이제 교차로에서 우회전이야. 이 길로 가면 공사장이 나올 거야. 이제 공사장에 도착했어. 톰, 에드가가 어디 있는지 보여? 괜찮아, 톰. 따라와. 괜찮을 거야. 조금 조심해야 하긴 할 거야. 저길 봐, 톰. 이제 에드가가 보여? 불쌍한 에드가 되게 화나 보인다. 에드가, 톰이 왔어. 이제 걱정할 필요 없어. 에드가, 널 차고지로 데려갈게. 준비됐어, 톰? 이제 출발하자. 조심해, 톰. 가는 길이 좀 힘드네, 톰. 봐봐, 이제 차고지에 도착했어. 에드가, 톰이 이제 널 살펴볼 거야. 그래서 어떤 거 같아, 톰? 맞아, 에드가를 위한 새 버킷을 찾아보자. 이걸로 될까, 톰? 아니야? 이건 어때? 아닌가? 그럼 이건? 완벽해. 좋아. 버킷이 이제 고쳐졌어. 이젠 뭘 할까, 톰?
맞아. 우린 저 문을 고쳐야 할 것 같아. 저기야, 톰. 세 번째 선반에 용접기가 보여. 톰, 뭔가 또 빠진 게 있는 것 같은데? 맞아. 용접 불꽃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줄 보호용 헬멧이 필요해. 시작해볼까? 조심해, 톰. 에드가도 조심하고. 우와, 멋지다, 톰. 이제 덜렁거리는 문을 걱정할 필요 없어, 에드가. 기쁘지 않아, 에드가? 물론 그런 것 같은데? 톰, 다른 게 필요해? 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걸 너도 생각하는 거야, 톰? 완벽해. 그럼 시작해보자. 세차할 시간이야, 에드가. 에드가도 좋아하는 것 같네. 새 것 같아 보인다. 그렇지 않아, 에드가? 이제 돌아갈 시간이야. 안녕, 에드가. 좋은 시간 보내. 또 만나자, 톰. 안녕. 무슨 일이야, 프랭크? 무슨 문제라도 있어? 견인차 톰을 불러보자. 톰이 도와줄 수 있을 거야. 톰, 네 친구 프랭크가 곤경에 빠졌어. 프랭크를 도와줘야 돼. 어? 프랭크가 여기에 없네? 그러면 저기에 있나?
봐봐, 톰. 프랭크를 찾았어. 프랭크를 도와줘야 돼. 안 그러면 도시가 화재로부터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을 거야. 안녕, 프랭크. 넌 이제 괜찮아. 완벽해. 그럼 차고지로 다시 돌아갈까? 좋아, 톰. 소방차를 고칠 준비 됐어? 그럼 시작해보자. 먼저 앞쪽 범퍼를 바꿔보자. 모두 고장이 났어. 와, 프랭크, 정말 좋은데? 다음은 어떤 거야, 톰? 그렇지. 바퀴를 바꿔보자. 바퀴 여섯 개가 필요하네. 그러면 어떤 바퀴 더미를 챙겨야 할까? 물론 이거겠지. 훌륭해, 톰. 어? 물탱크에 구멍이 있네? 톰, 이걸 수리해야겠어. 우와, 톰, 저게 뭐야? 이 용접기로 구멍을 메꾸는 거야? 대단하다, 톰. 톰, 우리를 위해 준비한 게 더 있어? 와, 톰, 멋지다. 새로운 사다리네. 프랭크, 멋져 보이는걸? 톰, 수리할 게 또 있을까?
훌륭해, 톰. 다음에 보자, 프랭크. 정말 대단해, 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비. 뭐하고 있어? 네 친구인 헬리콥터 헥터를 만나러 가는 거야? 좋은 생각이야, 바비. 날씨 정말 좋다. 바비, 무슨 일 있어? 이 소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문제가 생긴 것 같아, 바비. 널 도와주기 위해 견인차 톰을 데려올게. 톰, 이봐 톰. 보트 바비에게 너의 도움이 필요해. 좋은 생각이야, 톰. 바비를 데려와서 고치기 편하도록 차고지를 정리하자. 무슨 일이야, 톰? 맞아, 톰. 바비에겐 바퀴가 없어. 바비를 차고지로 데려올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돼. 무슨 생각 있어, 톰? 이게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톰? 이 트레일러를 사용하는 거야, 톰? 좋은 생각이다. 잘했어, 톰. 이제 가서 바비를 찾자. 바비는 도개교 옆에 강에 있어. 좀 더 빨리 갈 수 있겠어? 좋았어, 톰. 이제 곧 도착할 거야. 바비야, 여기 톰이 널 도와주러 왔어. 톰, 바비를 강에서 어떻게 꺼낼 거야? 바비를 여기선 견인할 수 없어. 좋은 생각이야, 톰. 기중기 찰리를 데려와서 도와주자. 찰리, 찰리야.
음?
견인차 톰에게 너의 도움이 필요해.
음.
보트 바비가 강에서 나오도록 도와주지 않을래?
음.
이쪽이야, 찰리. 거의 다 왔어. 여기 찰리가 왔어. 찰리가 우리 도와줄 거야. 잘했어, 찰리. 이제 뭘 해야 되지? 좋은 생각이야, 찰리. 천천히 뒤로 가면서 찰리를 땅으로 올려주는 거야. 조심해, 찰리. 너무 빨리 가면 안 돼. 잘했어, 찰리. 하지만 바비를 톰의 트레일러에 어떻게 올리지? 좋은 생각이야, 톰. 더 가까이 갈 수 있겠어? 찰리, 이제 바비를 톰의 트레일러로 당길 수 있을까? 바비가 굉장히 무거워 보인다. 힘내, 찰리. 넌 할 수 있어. 잘했어, 찰리. 멋져. 바비를 차고지로 데려가자. 다 왔어, 바비. 널 금방 고쳐서 물로 다시 보내줄게. 이제 바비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살펴볼까? 뭐가 문제인 것 같아, 톰? 바비의 엔진에 문제가 있는 거야? 아무데도 못 갈만 하다, 바비. 톰, 바비에게 맞는 다른 엔진이 있을까? 저기 엔진이 있어, 톰. 바비 같은 보트에게 알맞은 엔진인지 살펴보자.
이 엔진은 더 큰 보트를 위한 것 같아. 걱정 마, 바비. 톰이 너에게 맞는 엔진을 찾아서 널 새 것처럼 만들어줄 거야. 톰, 저기 왼쪽에 있는 걸로 해볼까? 완벽해. 이 엔진이 더 잘 맞을까? 잘했어, 톰. 이제 바비에게 뭘 해줄 수 있을까? 바비의 단 모양이 약간 이상한 것 같아. 이걸 어떻게 고칠까, 톰? 망치를 사용하는 거야? 좋은 생각이야. 그대로 있어, 바비. 이제 충분히 납작해진 걸까, 톰? 네 말이 맞아. 이제 어떤 것 같아? 완벽해, 톰. 잘했어. 이제 뭘 하지, 톰? 아, 바비에게 새로운 핸들이 필요한 것 같아. 이게 바비에게 맞을까, 톰? 다른 걸로 해보자. 이게 더 나을까, 톰? 저런. 아마 이건 맞을 거야. 이걸로 해보자. 어떤 것 같아, 바비? 완벽하게 맞는다. 저건 뭐야, 톰? 하나 더 고칠 게 있는 거야? 맞아. 바비가 약간 더러워. 좋은 생각이야, 톰. 바비를 씻겨주자.
좋았어, 톰. 바비가 새 것처럼 보여. 바비가 되게 행복해 보인다. 바비를 다시 강으로 데려가자. 안녕, 톰. 안녕, 바비. 또 만나자.